환경보존 활동을 펼치며 건강한 하나님 나라 구현에 앞장서는 교회가 있습니다. 경기도 하남에 위치한 덕풍교회 이야기인데요. 최근엔 강원도 홍천의 작은 마을을 찾아 직접 만든 천연 방향제로 노방전도를 펼쳤다고 합니다. 박은정 기자입니다.
저희 자원교회로 수련회 온 학생들인데 예, 이거 드리고 싶어서. 안에 또
올여름 강원도 홍천 좌운교회로 수련회를 온 덕풍교회 아이들. 두 손 가득 챙긴 방향제를 마을 주민들에게 나눠줍니다. 이 방향제는 덕풍교회 아이들이 홍천 지역 주민들에게 전하기 위해 직접 만들었습니다. 귀여운 통에 향기 나는 오일을 넣으며 하나하나 완성시켰습니다. 수련회에 와서 왜 방향제를 만드나 싶지만 천연제품으로 전도하는 건 덕풍교회만의 특별한 사역입니다. 덕풍교회는 즐거운 토요일과 덕풍동 마을쟁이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주민들을 섬기고 환경보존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마을에 버려진 현수막으로 에코백을 만들고 폐식용유를 모아 비누도 만듭니다. 완성품은 모두 주민들과 해외 선교지에 전하고 있습니다.
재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물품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환경을 살릴 수 있고 그 사회 나라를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그 길이 무엇일까. 크고 많은 것보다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 작은 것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또 지역을 세워가고.
교회의 섬김에 지역 내 아이들은 물론 부모들까지 변화됐습니다. 마을 역시 덕풍교회를 중심으로 하나의 공동체가 됐습니다. 최헌영 목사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건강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싶다며 앞으로도 규모에 상관치 않고 감사가 가득한 목회를 펼쳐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박은정입니다.